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먼저 올렸었는데 제가 그 잘못 편집을 해서 그 동영상이 그 바꿔 올라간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그 사주를 다시 한번 풀어서 올릴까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 알려주신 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서 오늘 이 사주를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이 사주는 그 양인격에 관살이 혼잡됐을 때 어떻게 풀어야 되는가, 그걸 같이 공부해 보기 위해서 이 사주를 선택했는데요. 이분은 이제 스물아홉 살 된 여자분 사주입니다. 그 유월의 경술일주, 이렇게 보면은 이제 양인일주죠. 양인이라는 것은 그 일간의 힘이 엄청 강한 거죠. 이렇게 양인일주들은 뭐 두려울 게 별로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어떠한 상황에 닥쳐도 그것을 이겨내는 힘이 엄청 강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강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통 양인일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좀 그 센 직업 같은 데서 일을 하면 좋다. 즉 군이나 경찰, 검찰 뭐 이런 센 직업 내지는 이제 의료계통에서 일하시면은 좋다. 왜냐하면 이런 분들은 뭐 꺼리는 게 별로 없으니까 뭐 의료 현장에서 피 같은 걸 봐도 별로 이 사람들은 그 싫어하거나 뭐 두려워하거나 그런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이런 양인일주는 그것을 눌러주는 그 살이나 관을 제일 반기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식신이나 상관으로 그 기운을 그 설기시켜줘야 됩니다. 그런 기운이 없이 양인이 들어온다거나 또는 비견겁재, 그리고 그 양인의 힘을 더 크게 하는 인이 들어올 때는 이 사주는 어려움에 처한다. 이렇게 우리가 흔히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주 보면은 유월의 경술일주인데 천간에 뜬 거 보면은 이렇게 살이 떴습니다. 이 양인은 보통 살을 제일 반긴다. 그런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 양인이 또 하나 투출됐습니다. 그러면은 살이 떴을 때 이 양인이 양인 그 합살을 하게 됩니다. 이럴 경우에는 그 살이 있음으로 해서 양인을 견제해야 되는데 이렇게 양인이 떠서 합살을 하게 될 경우에는 그 격이 상당히 좀 떨어지는 그런 케이스가 되죠. 그래서 양인이 떠 있을 때는 오히려 관이 낫겠죠. 그러면 합살이 안 되고 화극금 해가지고 저걸 제어할 수도 있고, 여기 지지에 있는 양인도 그 정관이 그 제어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병신합돼 가지고 합살하게 되면은 곤란한 게, 케이스죠. 그런데 여기서는 여기에 이 금이 얻어맞기 때문에 합살도 안 되고 오히려 이 위치가 잘못돼서 병화가 여기 있으면 병신합되고 정인 하나만 남기면 좋은데 이 위치가 좀 잘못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 정인합돼 가지고 병신합되는 경우 빼놓고는 합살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양인의 그 살과, 살과 관이 같이 이렇게 그 돼 있는 관살 혼잡이 된다는 얘기죠. 이럴 경우에는 천간으로 오히려 식신이나 상관이 떠서 이 그 관살 혼잡의 어떤 폐해를 좀 그 제어하는 게 좋고요. 여기에는 이제 그 살이나 관이 와서 제어하거나 그 식신이나 상관으로 와서 이 기운을 빼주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이 사주가 지지에서 보면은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해가지고 여기 이 수기운이 엄청나게 좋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런 강한 기운을 그 설기시켜주는 상관, 그런 역할을 하는 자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 사주는 천간으로 해가지고 식상운이 올 때나 이렇게 그 지지로 그 식신이나 상관운이 와가지고 빼주는 그런 역할을 할 때 발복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이 사주의 운을 보면은 그 화기운으로 흐르고 목기운으로 흐르고 수기운으로 흐릅니다. 그러면은 이 사주에 있어가지고 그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하는데 이러한 그 양인에 있어서 목기운 자체는 그 재가 들어온다는 건데 그렇게 썩 좋지는 않지만 다행히 여기에 그 수기운이 있어서 금생수 수생목으로 돌려 세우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재운이 오더라도 크게 폐가 나지는 않고요. 여기 보면은 화운이 왔을 때, 관운으로 왔을 때는 양인에서 이걸 제어하니까 좋겠죠. 그리고 이 사주는 토생금 해가지고 편인을 깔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일제 편인을 깔고 있으면은 어느 정도 사람들이 공부를 하고 머리가 좋습니다. 이렇게 살과 편인과 상관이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머리가 예리하고 좋은데 이런 식으로 그 살과 그 편인과 그 다음에 그 상관을 깔고 있어서 이분이 지금 학원에서 수학을 가리키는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머리도 좋고 그 경술일주다 보니까 인기도 좋죠. 그 학원 강사로서 상당히 인기도 끄는 그런 선생님이 된다. 그 다음에 인이 있어서, 이 양인이 있어서 그 웬만한 거에서는 그 의지가 꺾이지 않고 헤쳐나가는 그런 힘도 강하다. 그래서 운에서 하나씩 보면은 그 한 살 때부터 들어오는 이 운은 이 관살혼잡에 다시 살이 들어오는 건 별로 그렇게 썩 좋지는 않죠. 그리고 이 양인에 다시 비견이 들어오는 것도 좋지 않기 때문에 어렸을 때도 그렇게 썩 운이 좋게 흐르지는 않았다. 그리고 십 대 때는 열한 살부터 스물한 살까지 들어온 이 운은 이 관살 혼잡에서 재가 들어오는 건 별로 썩 좋은 부분이 아닙니다.
물론 양인겁재가 있어서 이걸 제어해 준다 하지만 그래도 목생화 해가지고 이걸 생화이기 때문에 이 갑을목의 기운이 썩 좋은 기운은 아니고 밑에 토, 이 인이 들어와 가지고 토생금에서 양인을 키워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것도 그렇게 썩 좋은 역할을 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다행인 것이 어렸을 때 이렇게 인운으로 흘러가지고 공부는 할 수 있었다, 이렇게 이제 보여지고요. 어머니 덕은 그래도 이때 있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스물한 살에 갑오대운이 들어오는데요. 여기도 목 기운은 게 썩 좋지는 않지만 이 오화가 들어와서 화극금 해주는, 그 정관이 들어와서 화극금 해주는 건 괜찮은 부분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때도 그 옷을 합해가지고 이제 남자가 들어올 수도 있는데, 이 관살 혼잡의 사주는 필연적으로 남자로 인한 여러 가지 그 아픔을 겪어야 되는 사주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여자한테 관도 남자고 살도 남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관살이 혼잡되어 있는 사주는 우리가 흔히 남자들이 많은 직장이나 그런 데서 근무를 하게끔 하거나 아니면 그 결혼하기 전에 연애의 경험이 풍부하면은 결혼 후에 그래도 좀 낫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찌 됐든 간에 남자로 인한 아픔을 달고 살 수밖에 없는 게 관살혼잡 사주의 어떤 필연적인 숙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결혼을 안 하면 저런 문제가 안 되지만 이 관살혼잡은 이제 직장으로 인한 어떤 어려움 또는 남자로 인한 어려움은 필연적으로 본인이 감내해야 될 몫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삼십 일 대운을 보면은 이 그 금생수 해가지고 상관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여기를 제어해 주니까 좋고, 이 그 살이 들어와서 이걸 그 합을 합니다. 사유합. 근데 이것이 들어와서 사유합 반합이 되면서 양인을 좀 키워주는 역할을 좀 하기 때문에 그렇게 귀하지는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고요. 사십 일 대운에 이 사람은 약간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정임합 되면은 여기 부분에 이제 병신합이 되죠. 물론 거리가 좀 멀어서 합이 완전하게 합은 안 된다 하지만 그래도 관살이 이렇게 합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지지로 인한 진술충이 됩니다. 이럴 경우에는 배우자하고의 어떤 사이가 이렇게 원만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십 일 때문에 잘못하다가는 이분은 그 이별을 그 배우자하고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운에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두 분이 같이 이렇게 붙어 사는 것보다 주말 부부라든지 그렇게 해서 떨어져 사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대운만큼은 서로가 좀 멀리 떨어져서 좀 주말 부부로 지내시는 게 좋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오십 일 대운에 보면은 그 지지로서 그 유금이 들어와 가지고 저 지지로서 아, 묘목이 들어오는 거죠. 묘목이 들어와 가지고 묘유충하는 이때 이제 직업적으로 어떤 변동 변화가 생길 수 있는데, 어쨌든 유금의 묘목은 그렇게 묘유충 해가지고 재를 치는 형국이지만 그래도 다행히 이 수기운이 있어서 조금 상관생재할 수 있는 부분들은 좀 있을 것이다. 이것은 이제 그 살을 잡고 관을 살리는 게 낫겠죠. 여기 그 오십일 대운의 신금은 좋은 역할을 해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육십일 대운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양인의 그 재가 들어오면 좋지 않지만 옆에 상관 때문에 어느 정도 커버가 되고, 여기에 그 비견이 들어와 가지고 살에 비견이 맞으면 형제의 그 아픔이 생길 수도 있다. 주위 사람이 나 대신 관살의 기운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형제가 아프거나 또는 형제가 어떤 사고수도 생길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 토기운이 들어오면은 관살 혼잡의 폐해를 어느 정도 그 막아주지만, 이 강한 약이, 양인의 토기운에서 화생토, 토생금으로 해서 살리기 때문에 이때도 내 기운이 커지기 때문에 좋을 게 없습니다. 통상적으로 이게 양인이 아닐 경우에는 상관이 없는데, 양인일 경우에는 가뜩이나 내가 힘이 세진, 그 다음에 여기도 인으로 들죠. 사유축 해가지고 금의 기운이 더 커집니다. 이게 그런 상태에서 화생토, 토생금 해가지고 금의 기운을 커지기 때문에 이때도 그 본인이 너무 그 왕해지는 그, 그런 현상이기 때문에 이때도 좋을 게 없습니다. 실제 그 이 자수가 들어와서 빼주는 이 기운이 더 낫다. 이렇게 이제 보여질 수가 있는데, 아무튼 이런 양인의 그 사주는 관이나 살이 하나만 투출돼 가지고 그것을 제어해 주고, 그 다음에 식신상관이 있어서 그 강한 기운을 설기시켜 줘야지, 그렇지 않고 양인의 힘을 크게 할 때는 어, 폐가 더 크게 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주들은 비견 겁재운이나 그 다음에 인운을 흐를 때 어려움을 겪고, 식상운이나 관, 살운으로 흘릴 때 좋아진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분은 이게 이제 무재사주죠. 무재사주다 보니까 아버지 덕이 별로 없습니다. 아버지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그 이때 그 또 그 자, 그 식구들을 다 버리고 또 그 출가를 하셨다고 그래요. 그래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시는 그런 아버지를 둬서 엄청나게 그 가족을 이끌어가는 그런 역할을 이분이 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업적으로도 직장에서 상당히 좀 여러 가지 시기와 견제를 받고 그래서 어려움도 겪고 남자로 인한 문제도 있고 그 다음에 아버지로 인한 문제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의 명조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양인격의 관살혼잡사주는 어떻게 푸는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